자 결론은 뭡니까? What is the 어떤 결단을 내야 되겠어요? Kind of 뭐 쉬운 겁니다. It's very simple. 오직 그리스도, Only 오직 하나님의 나라, Only God's 오직 성령. 이세 단어 다 알고 있습니다. And we all know these three words. 알고 있는데. 우리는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 다른 것에 너무 많은 영향을 받지 마라 다른 거 많아요 so 틀린 것에 너무 영향 받지 마라 그렇잖 i s 그 틀린 건데 뭐 그렇게 영향받을 필요가 없죠. If it's then what's the point of being by 또 망할 so 것 반드시 실패 학교 있습니다. 거기에 영향을 받을 필요는. 그 말을 깨달아야 오직이란 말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. You have to really...